나만 없어. 잠이 보약 숙면의 비밀 경추베개 3종 비교 리뷰. 슬립앤슬립 깊은 잠 베개는 진정한 숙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베개를 통해 편안함과 깊은 잠을 경험했다고 해요. 특히 목과 어깨의 부담이 줄어들었다는 후기가 많아 기능성 베개로서의 효과를 입증하고 있답니다. 처음 사용할 때는 딱딱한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적응 후에는 그 편안함에 감동하게 된다는 이야기들이 가득해요. 이 베개의 통기성 좋은 소재 덕분에 쾌적한 잠자리를 유지할 수 있으며 세탁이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도 정말 매력적이에요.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느껴지는 제품입니다. 이제는 여러 번 깨지 않고 푹 자는 꿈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늦게 쓸수록 후회하는 아이템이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리브맘 프리미엄 3D 메모리폼 견인 베개는 정말 기대 이상의 제품이에요. 목 디스크나 거북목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. 이 베개는 자연스러운 C자형 커브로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해주고 적당한 높이 덕분에 바른 자세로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줘요. 메모리폼의 탄력성 덕분에 머리를 올려도 너무 딱딱하지 않고 압력을 잘 분산시켜줘서 편안함이 극대화됩니다. 세탁 가능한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처음에는 약간의 냄새가 있었지만 며칠 지나니 금방 사라져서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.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고 여러 자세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잠의 질이 확실히 달라졌어요. 이 베개로 새로운 잠자리 경험을 해보세요. KORELAN 베개 편한 수면 경추 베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최근 많은 분들이 목 통증과 불편함으로 고민하고 계신데 이 베개가 그 해결책이 될 것 같아요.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보면 C자형 커브 디자인 덕분에 목을 잘 받쳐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통증이 확 줄어들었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부드러운 극세사 소재와 통기성이 뛰어난 메쉬 원단은 착용감도 좋고 향균 효과로 위생적인 수면 환경을 만들어준답니다. 그리고 세탁도 간편해서 관리가 쉬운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또한 푹신한 충전재 덕분에 사용하면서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다는 후기도 많았어요. 높이 조절이 적당해 머리가 안정적으로 놓이는 느낌이라고 하니 여러분들이 만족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경추 베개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. 편안한 수면과 건강한 목 관리를 원하신다면 이 베개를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